응? 야! 이게 뭐하는 짓?
거기서 절대 소리 내면 안 돼요. 또 웬일?
수수께끼는 다 풀렸어.
응?
이 녀석들 이거 숙제 좀 하랬더니 또 사라졌네. 대체 어딜 간 거지?
나 아니라니까.
형이 레드라이더 맞잖아. 봐봐, 인사도 똑같이 하고 있잖아.
응? 네가 먼저 했잖아. 난 따라한 건데.
그건...
그럼 이 장갑은? 번개마크 그려진 거랑 발자국까지 레드라이더랑 똑같잖아.
하... 이거 봐. 인터넷에서 산 거야.
어? 이럴 리가 없는데.
어.
분명 여기 있을 줄 알았어. 형이 레드라이더라는 제일 확실한 증거. 그건 바로 이 빨간 오토바이야.
하...
어? 어?
에?
에?
<laughs>
어?
이거 재밌어. 한번 타볼래?
뭐야, 완전 헛짚었잖아.
여태 뭘 한 거야?
아, 실망했냐? 레드라이더 아니면 좀 어때? <laughs> 이왕 왔는데 좀 놀다 가.
와, 게임기 되게 많다.
게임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와서 해. 뭐 좀 마실래?
형, 미안해. 우린 분명 네옹이 형이 레드라이더인 줄 알고.
괜찮아. 누구나 실수는 하는 법이니까. 꺼내 마셔.
어? 이건...
어, 잠깐만!
어?
응?
응?
저건...
어?
저 라이더복의 빨간 오토바이.
역시 레드라이더였어.
결국 들키고 말았군. 그래, 내가 레드라이더야.
그럴 줄 알았어.
바이커보트 처치할 때부터 나 알아봤다니까.
숨겨서 미안했어. 하지만 악당과 싸우려면 영웅은 자기가 누군지 말 못할 때도 있거든. 저 게임기들도 다 내 정체를 숨기기 위한 위장이야.
그랬구나. 우리도 다 이해해.
하하, 역시 네옹이의 둘러대는 솜씨 하나는 알아줘야겠어. 침만 튀기고 속은 훤히 보이는 디룩보단 훨씬 낫군.
더럽게. 근데 대체 저 꼬마들 언제 가는 거야?
응?
응?
에이.
응?
어? 무슨 소리야?
아크니 경보야.
뭐?
시내 쪽으로 오고 있어. 에이, 내 마이크는 아직 충전이 안 끝났는데.
걱정 마. 우리한테 맡겨.
뭐?
우리가 바로 또봇 파일럿이니까.
뭐? 진짜였어?
우릴 믿어.
부탁한다, 또봇! 아크니님, 방금 또봇이
알고 있어, 네옹. 들킬 위기였는데도 머리를 참 잘 썼군. 걱정 마. 네가 말한 대로 내 로봇이 이미 대도시로 출동하고 있으니까 말이야.